아, 왜 이렇게 자주 전화를 걸어요?
왜요? 내가 언제 걸었어요?
아, 진짜. 저 그렇게 쉬운 남자 아니거든요? 아, 계속 거시네, 진짜.
아, 사춘기예요?
그만 거시라고요.
아이고, 나 참.
그 아니고, 뭐 궁금하다고 하시니까 제가 또 하나 알려드리자면, 그, 뭐야.
지금 네. 네네.
저거 뭐지? 그, 그 미디어 파일 추가하는 거 있죠?
<laughs>
엑스스플릿에서.
네네.
그러니까 그 화면에다 이미지 파일 올리는 거 있잖아요. 기능 있잖아요.
알아요, 알아요.
그래서 검정색으로 뭐 피엔지나 제이피지로 이렇게 그림판으로 꽉 채워가지고 하나 만들어요.
네. 네.
아니, 그 검정색 도화지를 만드는 거예요.
네.
그 다음에 채팅창 크기만큼 그걸 잘라요. 다음에 투명도를 조절해서 바타, 바, 바닥에 깔아주는 거예요.
아, 하얀 글씨 잘 보이게?
네, 왜냐면 그게 내가 저번 스타듀밸리 할 때 겨울철이 되니까 하얀 글씨랑 그 눈하고 세, 아, 그래서 어, 그래요.
저 그거 보고 있었어요, 방송.
그렇게 하라고요.
음, 알겠습니다.
이제 그만 전화 걸어요.
내가 언제 전화 걸었어요?
아니 뭘 전화 그만 거시라고요.
<laughs> 참. 아이고, 전화 좀 하면 안 됩니까?
저 가볼 거예요 이제. 갈 거야, 나 갈 거야.
아,
네. 흥.
알겠습니다.
네.